몇 번이세요? 칠 번. 네. 네. 자, 저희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아, 이거 주방관리 제가 며칠 없었더니 지금 개판이에요. 지금 이게 안 돌아가요, 이 전자레인지 이게.
아, 왜 안 돌아가는데요?
사이즈가 작아가지고 좀 큰 걸로 사야 되지 않겠습니까? 지금?
전자레인지를 새 걸로 커서 사주셔.
제가요?
네.
그 저희 집에 뒀죠, 그럴 거면.
<laughs>
<laughs>
옷이랑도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마음에 들어서.
저희 이제 액자 만들기 시작을 해볼까요? 스텝 세 가지가 있고요. 첫 번째는 아크릴 접착, 두 번째가 에바폼 커팅, 세 번째가 이제 오에이치피 필름 부착입니다.
오 초에서 십 초 정도 잡고 있으면은 얘가
<laughs> 예쁘겠는데요?
그리고 살짝 한 다음에
오늘 본 사람들 중에 가장 누굴 봐서 제일 좋았다?
나무님.
나무님.
네, 따라 만들기도.
네, 나무님이어서 끝내겠습니다. <laughs> 자, 긱블에서 가장 자신이 좋아했던 영상.
아, 치킨 발사기 만드는 거, 그리고 아이디어가 되게 참신하고 좋았어요.
음, 저 어떻게 하다가 이 긱블 스테이지를 신청하시게 되었나요?
영상으로만 이렇게 긱블 보다가 만들어보고 싶은 게 좀 생겼었어요.
네.
스테이지에 와서 한번 배워보고 싶었습니다. 어, 영상으로만 보던 거 실제로 눈으로 볼 수 있어갖고 그게 되게 반가웠고요. 아, 이런 공간에서 작업하는구나 이런 걸 봐서 그런 게 되게 좋았어요.
찬우님 실제로 보니까 어땠나요?
어, 키가 키가 너무
아, 키가 컸다. 잘생겨, 잘생겼다.
너무 잘생기셔서.
아, 진짜요? 메이크. 아, 용달, 용달님 채널 많이 보세요? 아, 진짜요?
용달님으로 알게 됐어요.
아, 진짜요? 근데 저기 저렇게 지금 저 안에서 지금 저러고 있는데.
그러니까요.
아, 아, 안 되겠어요. 잠시만요. 지금 제가 팬분들 인터뷰를 하고 있었는데 팬분들 중에 사실 오늘 용달님 보러 왔는데 용달님이 자꾸 안 보이셔가지고.
네. 아, 아, 저는 이제 제가 먼저 말 걸 생각 못한 게 이제 열심히 만들고 있는데 제가 괜히 말 걸면 또 방해가 될 수 있다 생각해가지고 제가 사실 좀 부끄러움이 또 많고.
하세요, 하세요. 네.
아, 예, 안녕하세요. 뭐, 그 혹시 대본대로 잘 하셨죠?
<laughs>
액자를 너무 잘 만들고 있어가지고 말을 걸 수가 말을 걸 수가 이거 궁금했어요. 긱블을 먼저 알게 됐는지 공돌이용달 먼저 알게 됐는지.
어, 진짜요?
봐봐요, 이렇게 저희가 저 때문에 이렇게 또 이렇게 긱블에 이렇게 오게 된 거 아닙니까?
어, 뭔가 잘못 흘러가고 있는, 굴러가고 있는 지금.
<laughs> 이거 분명히 편집, 편집할 것 같아요.
<laughs> 긱블 채널 언제부터 알았어요?
어, 한 반년 전?
반년 전? 긱블 채널 어떤 영상을 처음 본 거예요?
그 공돌이용달
공돌이용달 영상 보다가? 네. 제가 한 번 더 불러보겠습니다. 잠시만요.
어, 그거 한 번 나왔잖아요. 기억나죠? 네. 주시면 또요.
오프너 깜짝이야.
네.
네, 또.
네, 네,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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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아이고.
우리 건 건우 학생이신데.
건우 학생님.
네, 건우 학생이 긱블보다 공돌이 용달 채널 먼저 알게 됐습니다.
그쵸. 제가 아무래도 좀 외모가 반짝 삐까번쩍하니까 어린아이 시선에서도 제가 좀 더 멋있어 보였을 거예요. 몇 살이에요, 근데? 와, 열두 살, 나 때, 나 열두 살 때는 진짜 그냥 서든어택만 했어요. <laughs>
용달님 채널 보면서 막 용달님 실험도 하고 만드는 것도 하고 하잖아요. 그런 거 보면서 뭐 따라해본 거나 그런 거 있어요, 학교에서?
아, 디엔에이 추출 실험.
아, 아, 우와.
와, 이게 진짜 디엔에이 추출 실험이 어린아이 그리고 가족, 학생 그리고 교사분들까지 되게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
저한테 막 문의도 많이 주시고.
이거 학생이 직접 하신 거예요? 우와.
되게 뿌듯해요, 이런 거 할 때마다.
나중에 그거 그 꿈이 하고 싶은 게 뭔데요?
과학.
과학자요?
과학자. 아, 저도 어렸을 때 꿈이 과학자가 아니었으니까.
<laughs> 아, 여기서 그런 말씀
저, 저 어렸을 때 꿈이 해적왕이었어요.
해적왕이요?
너무 티엠아이였나요?
<laughs>
뭔가 저희가 이렇게 이제 만들기 오프라인 클래스 같은 거를 이번에는 거의 처음 해보시는데 어, 어떤 것 같아요?
제가 긱블 메이커가 된 것 같은 기분이 들고 긱블에 와서 뭔가 이렇게 만들고 있다는 게 긱블 입사의 꿈이 이뤄질 수 있을 거라는 <laughs> 그런 헛된 희망을 꿈꾸게 합니다.
이제 막상 이렇게 긱블 스테이지 와보니까 어떤 점이 좋았나요?
일단은 멤버분들 만나보실 수 있었던 게 제일 좋았고, 그리고 아까 전에 긱블 토크도 했었는데 긱블 토크 하면서 뭔가 질문도 이렇게 주고받을 수 있었고, 그리고 그만큼 긱블 멤버들, 멤버분들 생각을 많이 들을 수 있어서 되게 의미 있었던 것 같아요.
아, 반갑습니다. 아유, 혹시 여러분들 메이커분들에게 질문하시고 싶은 거 있으실까요? 아, 네! 아! 근무 시간이 긴가요? 야근 시간이 긴가요?
어, 어, 이럴 때도 있고 저럴 때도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저희는 마지막에 최종적으로 이제 영상을 만들다 보니까는 미리 피디분들한테 빨리 드려야 피디분들도 이제 편하게 작업을 하실 수 있으니까.
전 뭐 야근이란 개념이 없죠. 뭐 집에 가서도 항상 일을 하기 때문에.
어, 이렇게 생각하고 만들었는데 잘 안 돼서 처음부터 갈아엎어야 되는 경우도 있고 한데, 그럼에도 이제 메이킹을 계속 지속하시는 게 하는 그런 원동력이 혹시 있을까요?
최종 완성했을 때 그 성취, 성취감? 네, 그것 때문에 하는 것 같아요.
저는 책임감. 제가 포기를 해버리면은 이걸 보는 사람들도 어, 안 되면 포기해야지 이런 인식을 가질 것 같아가지고, 근데 제가 포기 안 하고 그거를 어, 어떻게 해서든 하는 모습을 보이면은 다른 분들도 어, 모든 일을 할 때 어, 이건 이런 식으로 하면 되네, 포기하지 말아야 되네 이런 인식을 갖지 않을까 해가지고 메이커 하면서 그런 인식을 주고 싶다? 그게 제 모토긴 하거든요.
혹시 여러분들 그런 걸 느끼셨나요? 영상 보시면서? 네. <laughs> 피디님께 혹시 질문 드리고 싶은 거 있으신가요? 아까 메이커님께 질문했던 것처럼.
아, 영상 편집은 저희가 한 영상을 한 명의 피디와 한 명의 메이커가 붙어서 하기 때문에 저희가 한 달에 아홉 개 정도의 영상이 나가는데 세 개, 세 개, 세 개 이렇게 하고 있어요. 그래서 마지막에 크레딧 보시면은 그 피, 이제 피디 이름이 나와 있을 텐데 그럼 그 영상의 모든 이제 편집은 다 그분이 한 거고요.
영상이라는 작업이 편집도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좀 길고 뭐 촬영한 촬영 장비도 드셔야 되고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많으신데, 그럼에도 내가 영상을 하는 이유, 혹은 아, 나에게 영상은 이런 의미라서 그 긱블에서 영상을 제작하고 있다 하는 이유를 짧게 이제 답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긱블이라는 곳에는 사실 굉장히 많은 열정과 어, 되게 빛나시는 분들이 많은데, 특히나 뭐 저희 같이 이런 영상을 담는 사람들은 어, 메이커님들, 저희 운영진 분들께서 그러한 순간순간들을 계속 담고 싶은 욕망이 있는 것 같아요. 어떤 나의 동료가 어떤 메이킹을 하는 과정에서 보여주는 것들, 그런 것들을 저희는 어, 카메라라는 장비를 통해서 촬영하고 그 장비를 통해 촬영한 것들을 여기 계시는 중요하신 저희 독자분들한테 전달하는 것, 그런 것에서 오는 어, 기쁨과 흥미로움으로 계속 촬영을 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저도, 저도 이제 문과이다 보니까 과학공학 콘텐츠 만들기 이전에 영상을 만드는 사람이잖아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으로서 우리 구성원들끼리 같은 비전을 가지고 그 비전을 여러분들께 전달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만드는 게 즐거워서 하는 것 같고요. 더 많은 사람들에게 긱블이 하고 있는 일이 전달이 되는 거니까 여러분과 약간 저희의, 저희가 하는 일이 동기화되는 그런 기분이 너무 좋아서 계속 만드는 이유가 되는 것 같아요.
어, <laughs> 어, 안녕하세요. 그렇다면 긱블이라는 회사 안에서 어떤 일을 하고 계신지.
어, 콘텐츠를 제작하는 거 외적으로 긱블이 동아리는 아니고 officially 회사이기 때문에 굉장히 복잡하고 머리 아픈 일들이 생각보다는 꽤 많아요. 저희가 돈도 벌어야 하고 지금 계신 분들이 모두 좋은 팀원분들이신데 이런 분들을 계속 유치해오는 일도 필요하고 또 급여도 드려야 하지 않겠습니까? <laughs> 외부적으로는 이제 저 가끔 보실 수 있는 광고 콘텐츠, 콘텐츠 잘 만들어 드리겠다 이런 식의 커뮤니케이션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저는 딱 정해진 업무가 있진 않은 것 같아요. 예를 들면은 칠월까지는 저도 피디를 했었고 이번 꽈뚜룸님 화염방사기는 메이킹을 또 제가 저는 긱블을 지키는 역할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laughs> 어, 전체적으로 좀 뜬금없는 얘기를 많이 던지는 것 같아요. 뜬금없는 걸 시작하고 뜬금없는 걸 하자고 얘기를 하는 걸 많이 했던 것 같고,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제가 갑자기 이제 액체 만들기 날짜도 잡히고 해야 할 것들이 좀 잡히고 나서 갑자기 이런 얘기를 꺼내는 거죠. 아, 오신 분들이랑 같이 우리 브이알 게임을 해보자 이렇게 말 꺼내면은 이제 표정이 어두워지면서 <laughs> 네, 다 준비도 해야 되고 하니까 그런 식으로 막 뭔가를 툭툭 던지고.
마지막으로 좀 그러면 이런 질문 좀 드리고 싶어요. 어떻게 보면은 긱블에 좀 궂은 일들을 맡고 계시다는 생각이 개인적으로는 들어요. 그걸 계속 하고 계신 이유 혹은 그걸 이어나가게끔 하는 원동력이 무엇인지. 좀.
긱블이 처음에 생겼을 때 그 당시에 이제 저희가 미션으로 삼았던 문장은 과학, 공학을 하는 사람들의 무대를 만들자 였습니다.
여기서 제가 생각했던 무대는 진짜 패션의 런웨이가 있듯이 콘서트장이 있듯이 뭔가 사람들이 와서 보는 그런 무대였어요. 그걸 하고 싶어서 영상을 시작을 했고 궁극적인 무대는 오늘 같은 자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저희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 어, 실제로 만나 뵙고 저희가 저희 이야기도 들려드리고 어, 저희 작품도 알려드리고 아마 어, 오늘 같은 무대 그 점점 더 커져가지고 진짜 막 나중에 천 명, 이천 명이 오시는 그런 무대가 만들어지는 날을 제가 볼 때까지 절대 멈추진 않을 것 같고요. 앞으로도 많이 봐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봐주시는 분들 없으면 무대가 있을 수가 없어요. 네. <laughs>